군함에게 있어서 가장 공포스러운 무기 중에 하나인 하푼. 오늘은 그 공포의 대함미사일 AGM-84 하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일단 함으로 미사일이 날라오게 되면 함 입장에서는 매우 충격적인 상황이 된 거죠. 이 날아오는 함을 막아야 할 텐데요. 미사일이 요격이 쉽게 날아오면 의미가 없겠죠. 러시아 입장에서 굉장히 신경에 거슬리는 가장 공포스러운 무기 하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냉전 시대에 서로 패권을 잡기 위해서 엄청난 군비 경쟁을 하잖아요. 가장 그 상위에 있었던 게 바로 핵 레이스였죠. 미사일 레이스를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힘을 보여줬지만 핵을 어느 한쪽이 쓴다면 나머지 한쪽이 또 그 핵으로 대응하는 상호 확증 파괴의 이론에 의해서 어느 누구도 쉽게 핵을 쓰지 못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러자 이 핵과 같은 대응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와 유사한 재래식 무기들도 계속해서 서로 레이스를 벌이고 있었죠. 자, 해군력도 빼놓을 수가 없었는데요. 세계 곳곳에 가장 강력한 힘을 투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해군력의 특징이었기 때문에 해군력은 절대로 무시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가 또 바다와 연해에 있잖아요. 강대국들이 주로 바다와 연해에 있습니다. 당연히 바다로 나가지 못하는 나라는 굉장히 불리하잖아요. 무역에서도 그렇고 전쟁에서도 그렇고. 결국 2차 대전까지 제해권을 장악하는 나라가 세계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죠. 미국이 여러분 달리 강대국이 아니에요. 동쪽으로는 대서양, 서쪽으로는 태평양하고 연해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냥 세계적인 강대국이 된 겁니다. 지리적인 이유도 있는 거예요. 결국 제해권을 갖기 위해서 또 미국과 소련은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해군에 많은 투자를 하게 되죠. 2차 대전이 진행이 될 때 미국은 이 항공모함의 중요성을 깨닫고 2차 대전 이후에 항공모함을 엄청나게 개발하고 예산을 많이 태웠죠. 소련도 이에 뒤질세라 나름대로 해군력 증강을 했었지만 어쨌든 경제력에서는 미국의 항공모함의 화력을 쫓아가지는 못했습니다. 당연히 소련도 미국의 해군 전력에 맞설 전략을 개발을 하는데 얘네들이 집중했던 거는 배를 많이 만들 수가 없으니까 미사일에 집중을 했던 거죠. 그래서 미국 함정을 향해서 미사일을 쏴버리겠다라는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이때부터 대함 미사일이 개발이 되기 시작했고요. 1959년에 사거리 450km의 이 섀독 대함 미사일을 개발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효과적으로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잠수함에 대함 미사일을 장착을 해가지고 운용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이 소련은 어쩔 수 없어요. 부동항이 별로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항구를 쓸 수 있는 곳에서 잠수함에다가 탑재를 해서 미 해군을 견제할 수밖에 없었던 처절한 상황이었죠. 결국 미 함대 근처에 은밀하게 침투를 해서 격추를 시키는 전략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러려면 미사일이 잠수함에서 바로 발사가 되는 요즘 같은 요 cold launch 시스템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아직 그런 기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미군 함대를 공격하기 위해서는 소련 잠수함이 부상을 해서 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생존성도 굉장히 위협을 받았던 거예요. 그런 단점이 있음에도 어쨌든 미군 해군을 견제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시 그런 전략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450km 섀독 450km까지 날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이 소련 잠수함을 잡기 위한 대함 미사일 개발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에 맥도널 더글라스가 선정이 되었고 이 프로젝트 이름이 하푼이라는 프로젝트가 되는 거예요. 하푼을 언제 쓰냐면 고래 사냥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잠수함이 고래처럼 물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고래 잡을 때 썼던 하푼, 작살, 이거를 프로젝트 명으로 쓴 거죠. 애초에 미국은요, 대함미사일 자체에는 큰 관심을 두지는 않았었어요. 세계 최강의 해군력을 가지고 있었고 엄청나게 많은 항공모함과 함재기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수준의 대함미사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푼도 어느 정도만 가지고 있으면 소련 정도는 그냥 충분히 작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미국의 생각이 이제 바뀌게 된 거는 바로 1967년 3차 중동전 때문인데, 이때 이집트 해군이 발사한 소련제 대함미사일에 이스라엘의 구축함이 격침이 돼버립니다. 미사일 한 방에 어? 이게 되나 그랬는데 소련의 이 미사일이 생각보다 강력했고요. 이걸 보면서 미국이 대함미사일에 대한 중요성, 이걸 이제 눈을 뜨게 된 거예요. 원래는 항공모함에서 비행기가 떠가지고 이 공대 함으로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공중에서 뿐만이 아니라 지상에서도 쏘고 함에서도 쏘는, 즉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확장을 시킨 거죠. 그렇게 많은 지원을 받은 하푼 미사일은요, 개발이 진행된 지 2년 만에 시험 발사를 하게 됩니다. 제원을 살펴보면요, 직경 13.5인치, 한 35cm 정도 되고요. 길이는 공중발사의 경우는 3.8m, 지상이나 함에서 발사하는 건 4.6m인데요. 공중발사는 3.8m고 왜 한 1.2m 더 기냐? 요거는 추진체가 더 붙어서 그런 겁니다. 공중에서는 이미 항공기가 고도를 취했기 때문에 추진을 하는 거리가 많이 필요하지 않지만 지상과 함, 미사일에서 쏠 때는요, 최초의 특정 고도까지 올리는 추진력이 더 필요하다 보니까 4.6m가 되는 거죠. 무게도 또한 발사 방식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공중에서 발사하는 건 550km, 지상이나 함정에서 발사하는 건 690km 정도 됩니다. 당연히 추진체가 더 많아지니까 더 무거워졌겠죠. 최대 사거리는 기종에 따라서는 300km까지 날아가는 미사일도 있습니다. 속도는 아음속이에요. 왜 아음속이냐 하면 함정 자체가 그렇게 빠르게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명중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속도를 더 줄인 겁니다. 하푼에 장착된 엔진은요, 고체 연료고요. 고체 연료인 이유는 잠수함에서도 발사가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푼이 왜 위협적인 미사일이냐? 하푼의 비행 경로는요, 발사가 돼서 sea skimming을 하면서 해수면에 바짝 붙어서 날아가게 되면 적 함정의 레이더에 탐지가 잘 안 되겠죠. 그렇게 sea skimming으로 가다가 함정 근처 오면 팝업을 해가지고 30도 각도로 튀어올라서 적 함정을 격파를 시켜버립니다. 그러면 적 함정도 마찬가지로 CIWS 시스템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접 방어 시스템이 있을 텐데 sea skimming으로 오다가 30도 팝업을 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또 막아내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리고 중간에 섬이 있으면 요 waypoint를 지정하면 하푼이 쭉 날라도 섬 뒤로 둘레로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기 때문에 적의 레이더에는 정말 탐지가 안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sea skimming과 팝업이 가능한 것은 하푼에 달린 레이더 시스템에 있는데요. 이것이 하푼 미사일의 비행의 가장 독특한 특성이 되겠고요. 또한 적 함정을 공격하기 위해서 공대함, 지대함, 함대함, 잠대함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적을 위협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 하푼이 뛰어나다는 명성을 받는 이유는요, 굉장히 명중률이 높고 신뢰도가 높은 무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좀 미사일은 비쌉니다. 한 발에 뭐 한 십수억 원 하긴 하는데 빗나가거나 표적을 놓치지 않기 때문에 매우 신뢰성이 높은 무기입니다. 이 하푼의 첫 실전은 1980년 모르베이드 작전이었는데요. 이란의 고속정에서 하푼을 발사했는데 이게 이집트의 오사급 고속정을 정통으로 격파해서 격침시킨 사건이었습니다. 1986년 시드라만 사태에서는요, 미 해군의 A6 인트루더 공격기에서 하푼을 발사해가지고 리비아 경비정 두 척을 다 침몰시켜버렸어요. 그리고 이후에 걸프전에서는 토마호크 미사일하고 함께 그냥 엄청난 활약을 하게 되죠. 하푼은 당연히 우리나라에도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하푼이 1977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됐으니까 미국이 막 도입을 하던 시기에 대한민국도 도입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 개발국이었던 미국을 제외하면 최초 도입은 한국이었어요. 이 하푼은 초계함, 구축함, 호위함 가리지 않고 그 당시에 우리 한국 해군에 탑재가 돼서 운영이 됐었죠. 그리고 F-15K, F-16 등 공군에도 운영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워낙 명품 무기이기 때문에 미국이나 영국, 일본, 우리나라 등 세계 32개국에서 운영 중에 있고요. 개량형인 블록2의 경우는 전 세계에 약 7,500기가 생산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을 넘어 전 세계가 명품 무기로 자랑을 하고 있는 하푼 미사일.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